1경기 2쿼터.
아, 내 말을 안 듣고 얘기를 하잖아. 우리 원정 있다는데.
네, 카메라 때문에.
키 커서.
맞아.
안 돼요, 안 돼요. 지정, 지정제.
예.
예.
오 좋다. 오 좋았는데. 아, 형네도 지난주 보니까 성욱이 없으면 좀 안 안 좋더만.
1순위인데, 씨, 계속 안 나와.
오!
이건 전기가 많이 들어오나?
좀 들긴 하겠죠 아무래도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산 거지, 이거. 나이스, 아이고!
누가 샀어 이거?
아 우리 회비로 산 거예요.
아 이게 너가 샀어?
제가 원래 봤다가 이거 물건 얘기할 때 은영이가 찾아서 샀어요. 아
아, 방금 개 정확해. 저 폼으로.
그러니까 자유투도 정확해.
세봉 저거 전력량 몇 등급인지 봐봐.
싫어.
등급은 모르고 뭐 2,000와트 써있던데.
아, 역시! 영균준!
뭐 아래쪽에 봐야 되지 않아?
220V 60Hz. 안 나와.
뭐, 뭐 등급 이런 거 잘 안 써있을 거예요. 안 좋아서. 나이스 패스. 사파이라네. 아니 누가 이거를 중고로 35,000원에 내는 거예요.
어. 이거 보니까 저기 증정품 같은데? 메리츠 화재로 돼 있어.
<laughs>
이게 메리츠. 이것도 메리츠 화재라고 써 있던데?
아니 매추화재 그 보험 가입돼 있다는 거 아니야?
아재 보험 가입해 있다는 거겠지.
가입할 때 주는 건가 봐.
아이 가입해 있다고.
아니 그 보험 화재보험 가입돼 있다고.
아, 아, 그래.
밥째 씨.
그렇구나. 가, 가, 가! 동원이보다 네가 빨라! 이거 내 실수!
이거 안 봐야지.
어, 안 맞아, 어. 항상 아파, 원래. Good shot! Nice, nice. 영주야, 교체 준비해.
빨리 넘어가. 아이고.
잡았어, 잡았어.
파울이긴 했는데.
박재상 6의 0. 그렇지!
그 다른 선수가 재상이 형이 로우를 못 돌아.
그치, 어.
근데 돌아도 형처럼 형처럼 주는 사람이 없어.
어, 요새 잘 안 돌더라고. 아, 그 사람이 없네.
와.
아 깔끔했다.
와, 은혁이! 야, 은혁! 야, 은혁이 요새 물 올랐어, 블라.
야 잠깐 명준이 형 교체야. 영준. 어. 어. 잠깐 뛰고 있었던 거야. 어.
빨리 들어가 이 병신아.
너 왜 영주한테 욕해? 센 척 하려고 그러는 거지.
쟤한테 센 척해서 뭐해.
오.
들어갔다. 아비.
어떻게 저러지?
미친놈이지. 왜, 왜 쏘냐고.
아, 그것도 그렇고 난 그
팀원을 믿잖아.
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음.
성 성욱이 파울. 제가 할까요?
아, 서울 그 어디 간 거야? 시우가 왔어야 되는데. 씨. 박지상 7회
시우 항상 빨간색이었어요.
맞아.
올 시즌 끝이네 시우는 그럼.
누구 파울?
재상이.
박재상?
진우 진우 진우.
진우 형. 오케이.
세봉도 하나 넣어줘.
아 잠깐만 헷갈려.
진우 올리면 안 되는데.
오, 아, 오, 나이스.
아우.
괜찮아, 괜찮아, 까비! 들어와!
이 코어가 되게 좋은가 봐 진짜.
서 있어!
예.
그렇지! 은혁 나이스! 아, 오알, 오알!
뭐, 야 원무에 들어와 있어.
은혁 까비! 이것도 내 실수, 아까 그 얘기해서.
은혁이 파울, 은혁이 파울.
아, 창필이가 형 파울 이거 하면 제가 해라 그러더니 지금 자기가 파울만 하고.
심판 뭐라고?
심판 보는데 헷갈린대.
왜 서 있어? 누구 푸싱?
재상이, 재상이.
재상이 형?
됐어 됐어. 됐지?
오호!
뭐야?
아니야, 파울 아니야.
와, 못됐다.
커즌스다 커즌스.
은혁이 기분 좋아. 한 명씩 막아! 은혁아, 빨리 가야지! 아, 나이스 수비!
영주 형 파울.
영주가 이런 수비도 괜찮아.
역시 커즌스.
영주 형 가차 없잖아.
어, 나 차라리 파울하는 게 훨씬 낫거든.
영주 신발 샀네.
영주 신발 샀네.
이따 밟아야지.
지난주에 그 얘기해서 속이 좀 후련했어.
저거 핑크가 재상이 그 저 신발 아니야?
아 너네 지금 뭐 하는 거냐? 막 이러면서.
아. 아, 근데 웃기지 않았냐?
아니 그날도 우리랑 하는데 내가 뭐 했는데 파울 안 돼.
어.
이거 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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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었어.
어.
그런데 아, 계속 하잖아.
그러니까 내보내 너무 심하면.
그래가지고 이제 파울 안 해라 그랬어.
어. 어. 여러 명이 불편해하면 나가야지.
가만히 있었잖아.
어.
그랬더니
나이스. 어!
알았어 안 해. 그러더라고.
어.
그러니까 뭔가 그러고 나면 또 이제 이거 빵을 한번 하겠지.
그렇지, 그렇지. 어. 근데 저기 평일에서
네트 몇이에요?
오늘 승호 없어서 재상이 있다. 그렇지.
은혁이 파울.
진우 파울.
은혁이가 손이 먼저 닿았어.
진우 파울 아니야? 진우 파울.
아 진우 형 파울.
진우 형 파울?
아 배고프다. 어. 세봉.
파울 파울.
진우 또 파울.
야 금요일날 가- 잘 놀았냐?
어.
너 저기 갔어?
아 진우 형, 진우 형 이거 파울 같아요.
진우 형 파울. 다음부터 팀 파울.
진우 형 파울 세 개야 세 개.
금요일날 뭘 놀아?
아니 아니. 여기 딱 다섯 명인가? 아 나이스 패스!
야. 야 제이윌인데 완전히.
은혁이 이렇게 칭찬한 거 오랜만에 본다.
동점.
어, 세봉 나 수요일날 화도 가게.
어?
너 안 올 거잖아.
어 수요일은 못 가지.
<laughs>
그렇지 그렇지.
뒤에 영주.
와 그렇지.
재상이 앞에.
하도는 팀 이름이 뭐예요?
수영 안 돼.
하나.
항의하면 안 돼.
왜?
더 이상.
여기 분위기 괜찮아요? 어때요?
여기가 훨씬 좋지.
아 그래요? 왜 그래요?
어, 한 명 없으면 더 좋지 여기.
어 나이스 리.
오.
아니 저 쉬었다가 나왔더니 어느새 사람이 몇 명 생겼더라고요.
어디 여기?
어.
아 너 쉬었었어 그때 잠깐?
오.
와 8일
어느 순간
17%로 올라왔어.
들어와
아 두 개 넣었어? <laughs> 다 듣고 있네.
82 25%
다 듣고 있어. V V.
아, 그
파이터 파이터 파이터. 야 아래 돌았잖아. 아. 수비 수비 다 꼬여가지고 지금.
그렇지 쏴. 까비 까비. 아 그렇지 영주. 세상의 때까지만 가능.
그러니까 재상이 앞에서 하더니
짧아 짧아. 까비 까비. 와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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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앞에 막아줘. 와 영주 나이스.
영재 파울.
엄마 쫄아서 파울 불었다.
양팀 팀 파울. 오, 거- 아.
업.
10에 3 30% 결, 결국 맞췄어.
와!
와. 씨.
평균 야투율로 복귀. 어? 아 손은 가끔 올렸어.
아니 승호 왜 안 왔어 오늘?
니네들 뭐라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승호 와야 되는데.
오!
빨리 들어와 들어와. 재호 앞에.
막아줘. 아 까비 까비.
누구?
은여 그죠?
야 은혁아 너 파울 그만해. 야 이 쿼터에부터 쉬면 어떡해.
아, 졸려.
와 나이스.
아 리바 왜 이렇게 안 돼? 어. 어, 어, 어!
탓하고 있어.
어, 안 돼, 안 돼!
와우 까비.
어, 자, 절로. 절로만 떨어진다. 아.
자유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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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투.
오히려 좋아. 골대 바뀌었어.
재범이 형.
야, 쟤네 아침에 와서 골대 바꿨대.
그러니까요.
아, 대단한 것 같아, 미친놈들. 왜 가운데서 쏴?
수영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.
망했네, 가운데 쏴서.
그-
수영아 넣어야 돼.
그렇지! 나이스! 멋은 존나 없어.
어 욕했어 욕했어.
잘하기만 하면 돼. 야, 재호이 코 왜 이렇게 빨개졌어?
욕했어. 늙은이 욕했어.
루돌프, 루돌프.
흰팀 다섯 명이에요? 오.
와우.
나패 나패.
진짜 싫어.
바로 할 거예요?
심판이야 계속 말하지 마.
바로? 아니 심판 심판은
앞에서 손 만들어 앞에서 손 만들어.
아이씨 어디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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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
아 그러니까 심판한테 받아야지 왜 왜 하는 거야?
야 너 심판이 심판이 안
야, 엄마가 달라고 안 하잖아.
그래.
해.
잠깐만요.
경고 경고.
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.
경고 경고.
기다려야 돼. 아, 왜, 왜 해가지고
야 그냥 24초로 해 24초
불만이다.
네.
2초.
2초 줘, 2초.
오케이.
그래 봐줄게.
1초 1초.
2초, 2초.
왜 안 생겨?
2초인데 1초 먼저 누를게요 그럼. 그럼 1초.
너 뭐해?
아니 이게 안 생겨.
10초 저 분으로 내려봐 분 분.
쿼터 쿼터를 눌러야 되나?
분 내리는 거 해봐봐.
됐, 됐다.
이걸로 할게요 그냥 잠깐만. 2초로 할게요.
네.
봐줬다.
검사.
어 이거 뭐, 아니 1.
아 1.4초 되겠다.
응 1.4 할게요.
어 나이스인데.
됐어.
1.4.
뭘 돼 되기는.
아 어디까지 가? 가운데서 해야지.
아, 까비.
아야 여기.